자, 고음인데 다시 가볼게요. 고음. 자, 고음 공간을 갖다 내가 지금 어떻게 확보하느냐는 거야. 이거는 이제 난이도가 있는 중고급 단계야. 알았죠? 초급 단계에서 이제 무리하면 안 돼, 또. <laughs> 옛날 생각하면 안 돼. 지금 고급 단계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흰백합하여. 흰백합하여. 가볼게요. 시작. 이럴 때 소리를 이제 땡긴단 말을 하는 거야. 이럴 때 땡긴다 그러는 거야. 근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무조건 땡긴다 그러면 이제 성대 망가지는 거야. 아셨죠? 보세요. 자, 발음만 들어가면은 흰백합하여 이게 문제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막 성악가들 이제 보통 뭐 이런 소리 내시는 분들 있잖아요. 흰백합하여 이런 분들 계신단 말이야. 이게 이제 뭐라 그런 게 아니라 그 소리 공간은 뭐냐면 내가 분명히 땡기는 공간을 알고 있는데 안에서 내가 머물러 있는 공간을 갖다 잡는 게 중요해. 이 말 이해해야 하네. 이 말 이해해야 하네.
네.
진짜 이해돼요? 머물러 있는 공간은 어디야? 하.
하.
거는 공간. 하?
해?
하하?
헤?
아, 아. 하, 하.
하. 하.
그렇죠. 각종 공간에서 내가 지금 거는 공간, 그 공간을 인지하라는 뜻이에요. 한 군데도 벗어나면 그걸 무시하니까 되는 거야. 자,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흰 하고 발음 들어가가지고 히읗, 니은 이게 지금 다 분리가 돼버리니까 흰 백화파요 이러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공간에서 벌써 안착된 공간, 각종 거는 공간을 갖다 인지하면서 그곳을 찾아가가지고 걔네들하고 같이 만나는 게 먼저 우선인 거야. 자, 어떻게 해갈 거야? 자, 시작. 잘했고요. 더 잘할 수 있어요. 보세요. 자, 걸렸죠? 자, 만약에 안 걸린 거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보세요. 아닌 거야. 여기만 해볼게요. 시작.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그것을 잡았다 그래가지고 그걸 내가 잡았다 그래가지고 아싸 하고 그것도 밀고 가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더 잡아야 되고 더 붙잡아야 돼 그거를. 그냥 잡았다 그러고 확 하지 말고 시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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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발음은 어눌했는데, 발음은 어눌했어. 근데 그게 정상이야. 그게 성악적인 공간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appoggia라는 공간이란 말이야. 추구해야 될 appoggia. 맨날 그 공간 확보하는 거. 거기. 근데 뭐예요? 추구해야 될 공간인데 그건 우리 성악적인 관점에서 추구해야 될 공간인지 관객이라든가 우리가 듣는 사람에게는 그게 예의가 아니지. 분명히 가사가 들려야겠죠.
예.
이 말 이해되시죠?
예, 예.
그 방법이 무엇이냐는 거야. 그 뭐야? 내가 지금 각종 걸리는 데 있죠. 해 여기 하순소대 해.
해,
그래 위에 하순소 상순소대 해.
해,
그래 어금니 해.
해,
그래 영국에 해.
해, 해,
경국에 해. 그래 <laughs> 혀뿌리 어.
어,
자, 이 공간을 뭔가를 하나 갖다가 순간에 만약에 5개, 6개가 걸리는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소리가. 여기서 하나가 희생을 해야 되는가 두 개가 희생을 해야 돼. 이 말 이해돼 안 돼?
예, 예, 예,
이게 정말 이해돼요? 그거 두 개를 희생을 해야 돼.
예,
그래야 발음이 들리는 거야. 그래서 이 발성 공간에서는 각종 기관의 메커니즘 중에서 10가지, 100가지가 있으면은 그때 결정적으로 내가 발음이 들리게 하려면은 뭔가 몇 개가 몇 개가 희생을 해야 되는 거야. 빠져나가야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됐어 안 됐어?
예.
아, 가볼게요. 자, 가볼게요. 시작. 그렇죠. 그렇죠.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Meravigliosa. <laughs> 아주 좋다는 뜻이에요. 아주 괜찮아요. 알았죠? 소리 공간에 대한 이해는 손해보는 데가 있고 협력하는 데가 있는 거고, 그리고 원칙적이지 않은 데도 있고 원칙적인 데도 있는 거예요. 즉 그게 뭐야? 융통성이라는 뜻이에요. 한 가지 길로만 계속 가면 어떻게 해? 우리가 한 가지 길로만 가다 보면 나중에 벽에 부딪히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융통성이 있어야지. 소리라는 것은 꼭 두성으로만 내는 것도 아니고 흉성으로만 내는 것도 아니에요.
예, 다섯, 예,
오케이, 아셨죠? 그리고 횡격막을 꼭 내린다는 법도 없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한단 말이에요. 융통성이 있어야지.
예,
아무 때나 횡격막을 갖다 무리하게 내리면 어떻게 해? 오케이?
네,
융통성이라 그래. 성악이란 것은 융통성이고 센스예요. 그래서 요리를 센스 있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 요리 센스 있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 뭐 하나 뭐 응용해가지고 뭐 하나 레시피 별것도 없는데 기가 막히게 요리 만드는 사람 있잖아요. 레시피 몇 개도 안 되는데 <laughs> 우리는 엄두를 못 내는데.
예,
이해되시죠?
예,
그게 바로 센스예요. 융통성이고. 오케이?
예.